이삭애견훈련소 임지민 훈련사입니다. 오늘은 물어뜯는 아이들을 위한 훈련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집에서 물건을 파괴시키고 물어뜯는 게 주특기인 아이들을 위한 훈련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자리가 비었을 때 자리가 어, 만약에 있더라도 아이들이 뭐 휴지, 어, 종이, 그리고 이런 이제 물건들을 많이 물어뜯게 돼 있는데, 여기 이제 강화된 요인이 저희가 이제 어, 자리를 비웠다가 어, 이런 파괴되는 행동을 봤을 때 혼내는 거, 그리고 이제 어, 아이들이 이제 집에서 할 놀이가 없다 보니까 어, 자연스럽게 발생되는 현상 중에 또 하나인데요. 아이들이 어, 이 사물에 대해서 찾아가는 목적, 아, 물어뜯으러 가고 물어뜯으러 가고 어, 이런 이유를 어, 지금처럼 이렇게 간식을 놔줌으로써 어, 이 사물에 대해서 음, 가는 목적을 먹는 거라도 어, 단순하게 이렇게 이제 바꿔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이제 찾아가서 먹는 과정에서 어, 이렇게 어, 뜯어놓고 어, 헤집어 놔도 가는 목적이 어, 먹이를 위해서 어, 뜯어놓고 어, 찾아가는 거다 보니까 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